안녕하세요. KDS 뉴스 아나운서 최가람입니다. 11월 19일 오늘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 1000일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러시아는 오늘 우크라이나에게 핵 대응 경고를 날렸습니다. 전쟁의 공포 속에서 과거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이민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입니다. 지난 2022년 2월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유는 바로 우크라이나의 나토, 즉 북대서양 조약기구 가입을 막기 위함이었다고 밝혀졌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미사일 공습으로 건물이 모두 까맣게 타버렸고 지붕도 외벽도 불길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언제 또 미사일이 올지 모르는 상황, 공격받은 지 10여일이 흘렀지만 수습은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폭격에 부서지고 망가진 빌딩, 불에 타 형체만 남은 자동차들, 그리고 러시아의 공격으로 잿더미로 변한 우크라이나 성전 안입니다. 현재 상황이 있던 우크라이나 시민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무서웠어요. 많은 것들이 불타버렸어요.
우크라이나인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 가운데 군사 전문가들이 나섰습니다. 그럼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사 전문가 김서율이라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3년 차인데도 끝나지 않는 현재 상황. 이렇게만 한다면 전쟁에 큰 변화가 없는 모습으로 계속될 것입니다. 전쟁이 질질 끌어질 가능성이 크며 현재로서 예상할 수 있는 결과는 협상 타결입니다.
네, 전문가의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더 이상의 사망자와 부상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루빨리 전쟁이 평화롭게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KDS 이민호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